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아 심령이 가난하신 분들입니다. 수련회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
수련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여러분은 여러 프로그램이 끝날 때마다 적립된 달란트로 상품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위해 수련회에 참가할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.
난 이 수련회를 가봤어요. 이러다 진짜 후회해요.
야, 너 뭐야? 너 진짜 장담할 수 있겠어?
내가 무조건 은혜 받게 해줄 테니까.
무슨 수로?
무슨 수를 써서든.
중등부 회장, 수련회에 돌아온 걸 환영하네. 나한테 뭘 원하지?
하나님을 만나게 해줘.